이 다자녀는 무료라는데? 다자녀는 무료래.
그래, 그 했, 했어?
아니, 근데 그 카드가 있어야 된대.
상황 생기면 누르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네. 샤워하지? 괜찮아? 손 조심해.
어우, 좋아. 어우, 괜찮.
관련해서는 나와
컸어.
신방장 도착해 고석정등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한탄강.
내리세요. 네. 내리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 나가서 왼쪽으로 가세요. 갔다 오세요, 정상에. 엄청 더워요. 네. 가세요.
오늘이 왜 너무 흔들어줘. 흔들어. 자연스러움이란 없다.
어쩔 수 없어, 여름이어서. 저기 또 있다, 민준아.
민찬이 어디 갔다 왔다고?
저 저번에 그 프랑스 가서 뉴비였는데요.
어, 어,
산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는데 아주 개고생했습니다.
어.
네, 다리도 죽을 뻔했고요.
힘내. 다 왔어.
후. 후.
주세요.
자기야, 사진 좀 한번 찍어줘.
선풍기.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어.
왜, 왜?
어, 더워.
어.
덥지. <laughs> 덥지. 어떻게 더워서.
운동도 일주일 내내 하는 애가. 자, 이거 하고 있어.
형부 지금 잘 찍고 계신 거 맞지?
어, 확인해보면 똥
민준아, 축구하는 것보다 힘들어?
네.
어?
센스가 맞는 건가? 맞나?
백마고지 쪽에 낙타고지 있다고 했잖아.
응.
뭐더?
응. 됐어요. 선생님 이렇게 가려고 애를 쓰셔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높이 되는 너 그거 이쪽밖에 더 돼요?
어, 정신 차려.
높이 들으셔서.
자기도 와.
아.
어, 가.
오, 너무 예뻐요.
우와. 잘 나왔다 언니.
봐봐. 아, 전문가가 다 돼서
내가 모자, 내가 내가 모자를 어디다 놨나 모르겠다. 이쪽으로 잠깐 오세요.
모자?
아니, 저 밑에다 놔. 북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어,
그래서 앞에 보이는 저 넓은 곳이 북한이에요.
어,
저기는 평강공원, 아니 저기 개마고원 다음으로 넓은 평강공원이고요.
음, 음,
철원 평야예요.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아주 오래전 오십사만에서 십일만 년 전에 이북에서 여기저기 지각 틈 속에서 물이 물 같은 용암이 꿀렁 유곡리까지 백십 킬로미터를 내려갔어요. 그래서 어딜 가든 철원은 전부 다 평야입니다. 그래서 철원은 용암대지라고 그래요.
음,
그요. 대전역보다 컸어요. 옛날에 대전역보다 크고요. 서울역보다 역문 이십 명, 외국 블라디보스토크까지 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기차를 타면은 금강산을 갑니다.
어,
금강산은 이 동네를 지나서 저쪽 위로 생-, 어, 제가 조금 다른 곳으로 이렇게 삐걱하고 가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
어,
다음에 놀러 와.
나중에 또 한번 놀러 오시고. 이곳에 전부 녹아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그때 전쟁 때 십육 개국이 왔잖아요.
어,
근데 프랑스 인계중대가 여기 왔었습니다. 그랬는데 여기에서 포탄이 한꺼번에 떨어지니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영국 군인이 하늘에서 보나요?
우리 언니예요.
그치요?
네.
얼굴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그렇게 심한 말씀.
응. 그래, 잘 가. 뭐 필요하세요? 뭐 물어보세요. 가자, 가자.
너무 덥다, 그치?
네.
자기가 숲 있는 뒤로는 북한 땅이잖아.
저 땀 너무 많이 나요. 엄마, 아빠 여기 지하가 있어.
어.
어, 여기 지금 어, 지금 우리 못 찾아간다.
음, 이제 나중에 열어준대.
좀 이따가.
지하가 있어.
일로 와.
무서워?
그래, 보면 되지. 갔다 와.
그게 뭐 어디였대?
즐겁다. 언니, 즐겁지?
주변에 관광직원들
즐거웠지?
당연하지.
면 그래서 거기는 안보관광을 가셔야 돼요.
아빠
안보관광이라고 세 시간 코스예요.
거의 뽀개지고 있는 거네.
언니가 뭐 하나 보내줘?
자기야, 국보다방으로 고부해.
잠깐만 앉았다 갈까? What room are you bringing?
민준아! 더웠지?
아?
더웠지?
아, 괜찮아?
오고 싶은데 온 거 맞아?
아?
땀 묻었는데 땀 흘리면 이제 안 되는데?
아, 괜찮아.
벙거지 모자 어쨌어? 한 시간 좀 걸려.
어, 예.
어? 사진 찍어줘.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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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do it. Just do it video. Wait, wait, wait. Hold on. Why do you hate Sue?
어?
텔리라는데? 텔리?
괜찮아, 이거 더 가지고 가.
아니, 떼먹어 괜찮아.
소원 풀었네.
응?
나 이거 나보고 이모.
이거 사니까 좋아?
이모 고맙습니다.
엄마.
No, no, no. Starfield Lingard. What? That's the guy from One Piece.
F 응. 코코풀 왜 먹어? 여기 들어갈 수가 있구나.
아까 우리 물통 있지 않아? 아까 마시던 물통 사용하는
음.
이모 먹고 삼겹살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어?
네?
하고 싶은 얘기 없어?
네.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렇구나.
하고 있어.
진짜? 잘해? 아저씨 못해?
응?
아저씨 잘해?
내가
이렇게 알았어?
야, 신발 빼면 어떡해? 아파.
바로 감출 안 된 사람이야, 그치?
안
이거 안 받아.
아, 하지 마.
다시 덮으면 될 것 같아.
야, 너 그거 쓰면 어떡해. 그거 반칙이야. 야, 그거 너 거꾸로 꼈어. 거꾸로 꼈어.
리터!
가만히 안 됐다. 국산이랑 먹던 물이야. 근데 조금만 생물이 낫지.
뭐? 야.
나 그지? 대답을 안 들었어. 자기야, 내 것도 있어.
거의 잡았어요.
물고기 잡았어?
이모 열점프 한번 해볼래?
은준이 해봐. 이모분 못해. 은준아, 이모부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없어?
네. 네?
이모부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없어?
하고 싶은 말? 아니요, 없어요.
없다고?
네.
진짜?
네.
알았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도 돼.
네, 알아요.
한번 해봐. 해봐. 어?
어? 네?
한번 해봐.
아, 없어요.
어?
없어요.
한번 해봐.
아, 없어요.
있는 것 같은데?
아, 없어요.
오.
민성아, 그 인도 영어 좀 보여줘.
네. 네?
인도 영어 좀 보여줘.
갑자기요?
어.
도와줘?
잘한다, 잘한다며, 민성.
아니, 저 못해요.
어?
저 못해요.
민성이 진짜 잘한다고 난리 마. 지금 소, 소문이 자자하던데?
누가요? 에이, 저 못해요.
뭐 잡았는데?
이 정도면 잉어예요, 잉어 진짜. 보세요.
어딨어? 안 보이는데?
아, 으. 어? 어디 갔어? 어휴.
이거 송사리 아니야?
아, 잉어요, 잉어.
잉어라고?
<laughs>
이거 못 먹을 거야.
I'm trying to. Your arm is your
아빠는
그래 놔둘까?
야, 여기 하나 빼먹었잖아. 야, 그거 타라고 여기다 놓는 거야?
저기 사서.
와, 멋있네.
어, 어.
켜놓으니까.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모에게 생일 축하합니다.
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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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괜찮, 괜찮아?
네?
까만 거를 하나 할머니 맛을 보여줘야 되겠는데 그걸로 꽂아서.
어떻게?
이거 까만 거야?
비싼 건데? 응.
할머니 주라고요?
아, 저 먹고 싶은데.
어.
그 첼리 맛보기. 접시를 갖고 와볼까?
엄마, 엄마 하나 집어줘봐.
아니 아니 접시 아니야.
첼리야.
뼈 조심해. 영상 메시지를 남기라.
어. 엄마 건강해.
도당이도 한마디 해, 이모한테.
이모한테 해.
이모 좋아.
이모 사랑한대.
이모 건강해.
고마워.
이모 사랑해. 이모 건강해.
케이크 케이크 먹을 거야?
어.
어, 엄마 건강하고 내년에는 케이크 제가 살게요. 어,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고 잘, 잘 사시라고요. 엄마.